어, 이번 영상은 제가 남해안 종주를 하기 위해 짐자전거에 패니어 여섯 개를 장착하고 기차를 이용해서 출발지까지 이동하고 투어가 끝나는 최종 목적지에서 어, 귀가를 하기 위해 기차를 이용한 체험기입니다. 사실 처음으로 기차를 이용하려면 많은 짐과 자전거를 어떻게 싣고 내리고 해야 할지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용기를 내서 기차표를 예매하고 기차에 짐을 싣기 위해 마음을 조여가며 무사히 여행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자전거 여행을 하기 위해 가지고 기차표 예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레일톡 어플을 실행을 합니다. 자동 로그인 되었습니다. 팝업 창이 있는데 팝업 창은 닫고, 어, 저는 천안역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어, 부산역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한 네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려가지고 이동을 했는데 천안, 목, 출발지는 천안, 목적 도착지는 부산입니다. 어, 날짜는 임의로 바꿔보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일 총 한 명 열차 조회를 하면은 이렇게 십이월 이십일 하루 동안에 부산으로 이동하는 열차가 이렇게 쫙 뜹니다. 어, 그 중에 보면은 앞쪽에 열차 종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케이티엑스 새마을 무궁화 있는데, 어, 자전거를 탑승할 수 있는 열차는, 어, 규정상 무궁화호밖에 없습니다. 무궁화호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무궁화호가 그 중에 이렇게, 어, 운행되고 있는 것이 많은데 그 중에 또 자전거 좌석이 있는 곳이 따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일반석이 아니고 자전거, 자전거석을 이렇게 하면은, 어, 자전거는 다른 고객의 통행에 불편이 없도록 지정된 자전거석을 예매하거나 접힌 상태의 접이식 자전거, 어, 완전 분해하여 가방에 넣는 경우에 한하여 휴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자전거 좌석을, 어, 예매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자전거를 그냥 가지고 탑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확인을 들어가면은, 어, 서울에서부터 부산 가는 무궁화호 열차 중에서 이렇게 보면은 하루에 삼 회 운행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일반실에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는 곳만 자전거를 실을 수 있는 곳입니다.
어, 저는 여덟 시 이십이 분 어, 기차를 타고 부산으로 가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요금을 찍으면은 좌석 선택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좌석 선택에 들어가겠습니다. 좌석 선택에 들어가면은 어, 자전거는 지정 좌석이 다섯 개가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좌석은 선택이 못하도록 회색으로 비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이렇게 올려보면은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공간은 오십일 번, 오십이 번, 오십삼 번, 오십사 번, 오십오 번 다섯 개의 좌석이 어, 지정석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 그 중에 어, 지금 한 개는 오십오 번은 예매가 된 상태고, 어, 오십일 번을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선택을 하면은 선택 완료. 어, 이제 좌석이 선택되었으면은 어, 아래쪽에 팝업창을 보면은 네 시간 십사 분 소요된다고 합니다. 예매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요게 뜹니다. 십이월 이십일 한매, 어, 무궁화호 천이백오 호 천안에서 여덟 시 이십이 분에 출발해서 부산에 열두 시 삼십육 분에 도착하는 일반실 삼 호차 오십일 번 좌석, 이렇게 내용이 뜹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결제를 하면은, 어, 끝나는 겁니다.
현재 천안역까지 왔는데 천안역 앞쪽에 보면은 이렇게 또 가파른 계단길이 있습니다. 또 자전거를 가지고 여러 올라가기 어렵기 때문에 어, 찾아보면은 어, 바로 좌측에 여기 엘리베이터라는 간판이 보입니다. 아, 여기 또 타는 곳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계단 바로 옆쪽에 옆쪽에 보니까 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음, 현재 경부선 타는 곳은 엘리베이터 내려가지고 바로 좌회전을 하면은 막바로 경부선 열차 타는 곳이 나옵니다. 어, 제가 타고 갈 열차는 여덟 시 이십이 분 무궁화 천이백오 호 부산 가는 열차입니다. 이 번 홈이랍니다. 자, 이 번 홈으로 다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지금 발열 체크하는 곳이 있습니다. 발열 체크를 하고 게이트를 통과해가지고 엘리베이터는 바로 좌측에 있습니다. 좌측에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이걸 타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공간이 좁아가지고 옆으로 좀 틀어야지 됩니다.
이 층입니다. 뒤쪽 문이 열립니다.
일 층 반대쪽이 열렸습니다. 이쪽. 네, 현재 부산으로 가는 천이백오 호 여덟 시 이십이 분 열차인데 오 분 늦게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게 공간이 이렇게 좁아가지고, 아, 공간이 좁아가지고 짐을 완전히 분해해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이 무궁화가 이 파는 곳이 엄청 좁습니다.
고객님 이거 살짝 올리셔가지고 호흡 좀 해주세요.
네, 최대한 붙일게요. 네. 음, 자전거 거치할 수 있는 곳이 여기에 다섯 대를 한다 그랬는데 공간이 무척 좁습니다. 좁아가지고 거치를 하려면은 이렇게 통로까지 노출이 됩니다. 공간이 좁아가지고 저는 이게 가방을 완전 분해해가지고 어, 바닥에 별도로다가 이렇게 보관을 했습니다. 어, 서울에서 부산 가는 무궁화열차 구조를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자전거 지정좌석이 어, 오십일 번부터 오십오 번까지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카페칸은 사 호 열차이기 때문에 지금 앞쪽으로다가 나갑니다. 앞쪽으로 나가는데, 어, 제가 조금 전에 어, 천안에서 탑승했던 탑승구입니다. 이 공간이 좁아가지고 이 자전거를 가지고서는 도저히 들어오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여기는 한 칠십, 팔십 센티미터밖에 안 됩니다. 어, 바로 옆에 보면은 사 호 카페칸입니다. 카페칸인데도 역시 출입문이 이렇게 좁습니다. 좁아가지고 자전거나 전동차, 전동 휠체어가 들어올 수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가지고 어렵게로 짐을 풀어가지고 들어왔는데 지금 사 호 차로 다 들어가겠습니다. 네, 지금 사 호차에 들어왔습니다. 사 호차가 카페칸인데 여기 휠체어를 거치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휠체어 거치 공간이 여기 있고, 어, 좌우에는 카페를 운영하지 않기 때문에 입석 개념으로다가 좌석이 나란히 있으면서, 어, 자전거 거치대는 이쪽 바로 또 반대쪽에 있습니다. 반대쪽에 어, 자전거를 다섯 대를 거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공간이 있는데, 어, 나가면은, 어, 여기는 사 호차와 오 호차, 사 호차와 오 호차 사이인데, 어, 사 호차 여기 이 뒤쪽도 마찬가지로 이 공간이 좁아서 자전거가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근데 이게 또 반대쪽에 보면은 여기는 오 호차입니다.
오 호차인데 또 이렇게 공간이 넓어가지고 충분히 자전거가 통과할 수 있는 이런 구조입니다. 이 오 호차 출입문은 좀 공간이 넓기 때문에 어, 이게 바로 내려갈 수 있는 구조라 가지고 여기서 짐을 체결을 해가지고 어, 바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부산역 도착 전 한 십 분 전에 어, 미리 이렇게 짐을 다 체결을 했습니다. 어, 저는 잠시 후에 하차할 때 어, 이 계단을 통해 가지고 어, 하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계단이 가파르긴 해도 이렇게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문이 널찍합니다, 여기는. 이렇게 해가지고 기차에서 내렸습니다. 아, 엘리베이터는 바로 앞쪽에 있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데 혼잡해가지고 기다려야 되겠습니다. 이제 출구를 찾아가지고 이동을 합니다. 나가는 곳 바로 앞쪽에 또 이 보입니다. 음, 부산역 광장으로다가 나가겠습니다. 어, 목포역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또 목포역은 또 서울 쪽이나 어, 서울 쪽 단일 노선이기 때문에 어, 또 일 층으로다가 바로 통과할 수 있어가지고 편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타고 갈 열차는 열한 시 삼십칠 분 천사백육 호 무궁화호 용산까지 가는 열차입니다. 타는 곳은 사 번 홈이라고 나옵니다. 발열 체크를 통과하고, 아, 아, 이것도 이 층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지금 옆에 계단하고 에스컬레이터가 있는데 엘리베이터를 타려면은 계단 뒤쪽으로다가 갑니다. 엘리베이터 여기 있습니다. 타는 곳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엘리베이터입니다. 타는 곳 사 번으로 갑니다. 아, 엘리베이터를 또 다시 타고 내려가야 됩니다. 사 번, 사 번 이쪽입니다. 아, 열차가 이게 출발역이기 때문에 미리 대기하고 있습니다.
카페칸 사 호차를 찾아갑니다. 어, 카페칸이 사 호입니다. 사 호고 사 호, 오 호. 어, 문 간격이 똑같이 좁습니다. 저쪽 다른 칸으로 가보겠습니다. 삼 호, 사 호 역시 똑같습니다. 문 사이즈가. 여기는, 어, 문 사이즈가 더 넓은 곳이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문 사이즈가 똑같기 때문에 어, 사 호차로 다 그냥 타겠습니다. 문 사이즈가 좁아가지고 등을 전부 다 분해를 했습니다. 분해를 해가지고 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들어오는 칸도 공간이 자전거 들어오면 딱 맞습니다. 여기 그냥 이 자전거를 거치하는 거치대가 아, 로드 같으면 되는데 이제 큰 자전거들은 이 거치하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옆에다가 이렇게 자물쇠를 걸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붙잡아 맸습니다. 그리고 짐은 바로 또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쌓아놓고, 이 안쪽에 뭐 승객들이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이렇게로 보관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좌석은 어, 삼 호차 오십일 호 좌석입니다. 삼 호차로 다 가야 됩니다. 이것은 사 호차입니다. 오십일 번 삼 호차 오십일 번 좌석입니다.
셋째, 어린이를 동반하신 고객께서는 어린이 보호에 각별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 조금 전에 자전거를 탑승할 때 어, 사 호차, 오 호차 다 확인했는데 출입문이 무척 좁아가지고 들어오기 힘들었습니다. 어, 근데 지금 삼 호차는 이곳에는 공간이 무척 넓습니다. 이렇게 공간이 넓어가지고 짐을 싣고도 충분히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어, 바로 밖에는 장애인 화장실이 좌측에 있고 우측에는 승무원실이 있습니다. 이래가지고, 어, 지금 이 공간을 보면은 어, 이 공간은 무척 넓습니다. 넓어가지고 자전거가 충분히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어, 이번에 탑승한 열차 중에서 제일 넓은 공간은 어, 바로 삼 호차 앞쪽입니다. 어, 승무원한테 확인했더니만은 이쪽에 앞쪽에 좌우에 장애인 휠체어 좌석이랍니다. 그래가지고 나갈 수 있는 통로 문도 넓고 탑승구도 넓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바로 앞쪽은 일반 객실로 들어가는 출입문입니다. 이렇게 좁습니다. 근데 이쪽에는, 뒤쪽에는 지금, 지금 제가 나왔는데, 어, 장애인 휠체어가 다닐 수 있는 출입문은 이렇게 넓습니다. 짐을 체결한 상태로다가, 어, 그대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